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안성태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도 이제 문제를 풀려고 나왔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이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 심원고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네, 십팔 번 문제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자연수 n이요, 삼십팔 이하인 자연수가 나와 있는데, 자, 로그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원도 보이네요. 자, 근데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x좌표를 P랑 Q라고 하자. 근데 여기 조건에서 자, P랑 Q랑 곱했더니 음수다. 그럼 얘네들의 부호가 서로 반대여야 되고요. 자, 함수값도 곱했더니 음수라는 것은 서로 부호가 반대인 상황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우선 우리 중심이 원점인 원을 한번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칠이라고 나와 있는데, 중심이 원점이고요. 반지름이 칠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 칠을 좀 이제 표현을 할 거고요. 자, 그리고요, 우리 이 로그 함수의 모양을 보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라는 얘기는 원래는 로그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증가하는 형태가 되지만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에프엑스를 어, 일단 상황에 맞게 좀 선생님이 그려는 볼 건데, 자, 감소할 거고요. 자, 그래프를 감소하도록 이렇게 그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에프엑스를 그려봤는데요. 어, x의 좌표를 하나는 여기 p라고 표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함수값을 이제 에프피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x좌표를 q라고 할 것이고, 이때 함수값은 에프큐 이렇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요, 문제에서 일단 P는 음수, Q는 양수니까 곱해서 음수 맞고요. 함수값도 하나 양수, 하나 음수니까 문제의 조건에 맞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답을 대는 상황을 그려봤는데, 아, 그러면 이거 이제 기준이 어떻게 되냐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그래프를 선생님이 어, 뭐 이렇게 그렸어. 만약에 이렇게. 자, 그러면 어, P랑 Q는 물론 부호가 반대지만 함수값이 둘 다 양수가 돼서 조건에 부합하지 않고요. 또 너무 아래로 그렸더니 둘 다 함수값이 음수면 또 안 돼요. 아, 그러면 이걸 방지하는 이 친구를 갖다가 여기 Y축과의 교점인 에프 영을 갖다가 세팅을 해서, 자, 이 에프 영이 마이너스 칠보단 위에 그려져야 되고 이 칠을 또 넘어가면 안 되겠죠. 여기 사이에 이제 그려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이 경계가 되는 지금 그래프가 조금은 짧아서 좀 연장해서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여기 마이너스 칠의 함수값을 좀 가져올게요. 마이너스 칠의 함수.
자, 여기를 에프 마이너스 칠이라고 할 건데, 자, 얘를요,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우리 그래프를 갖다가 얘가 또, 어, 너무 아래로 그려서 에프 마이너스 칠이 만약에 음수가 되면 함수값도 둘 다 음수가 되겠죠. 아, 그래서 이걸 방지하고자 선생님 여기다가 f의 마이너스 칠은 양수다라고 쓸게요. 자, 반대편에 똑같이 마찬가지인데요. 이 칠을 갖다가 여기 에프 칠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에프 칠도요. 지금 x축보다 아래에 있어서 음수라고 했는데 얘를 또, 어, 얘가 만약에 이렇게 붕 떠 있으면 아까 같은 상황에서 함수값이 둘 다 양수가 돼버리죠. 그래서 얘를 음수로 이제 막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아, 에프 칠은 또, 어, 음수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에프 영은 마이너스 칠과 그 다음에 칠 사이에 이렇게 세 조건을 이제 작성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먼저 뭐부터 할 거냐면, 자, 에프 영이 마이너스 칠과 칠 사이에 있는 경우부터 찾으러 갑시다. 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칠이고 x자리에다가 영을 좀 대입을 할 건데요. 그럼 마이너스 이에다가 로그에다가, 어, x자리에다 영을 대입하면 저기 육, 엔 마이너스 육이고요. 플러스 삼을 더해 주시고요. 자, 우리 양쪽에다가 삼을 한번 빼보면 마이너스 칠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로그 이에 엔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는 사 이렇게 되겠죠. 자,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눌게요. 그럼 마이너스 이와 자, 오 사이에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러면 아, 여기 밑을 이를 로그로 하면 여기는 사분의 일이 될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엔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우리 밑이 이인 로그를 씌우면 삼십이 이렇게 되나요? 아, 따라서 양변에 육을 좀 더해 주시면요. 좌변이 사분의 이십오랑 그 다음에 삼십팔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에프 마이너스 칠은 또 영보다는 커야 돼요. 그러니까 자, 마이너스 칠을 또 대입을 해줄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로그 이에다가 어, x자리에 마이너스 칠을 대입하면 이게 엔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로그 이의 엔 마이너스 십삼이라는 것은 어, 이분의 삼보다는 작을 것 같아요. 이렇게요. 자, 그래서 자, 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의 이 루트 삼 제곱은 이 루트 이니까 이게 엔 마이너스 십삼이고요. 자, n은 그러면 십삼 플러스 이 루트 이보다는 작다 나오겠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자, f에다가 이제 칠을 대입했을 때는 음수다. 그러면 x자리에다가 이제 또 칠을 대입을 해줍시다. 로그 이에다가 음, x자리에 이렇게 칠 대입하면 이게 n 플러스 일 플러스 삼은 영보다 작다. 자, 그러면 이때는요, 로그 이의 n 플러스 일이 이분의 삼보단 크다 나옵니까? 자, 따라서 아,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자, 이 루트 이보단 클 것이고 n은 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보단 크겠네요. 자, 이제 다 끝났는데 여기 공통 범위를 우리가 잘 찾아주시면 어, 결론을 내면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커야 되면서 n 여기 아이고 n이 아니라 십삼 플러스 이 루트 이보단 작은 자연수를 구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n은 자, 얘가 육 점 얼마 얼마니까 칠부터 시작을 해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여기 이 친구가 삼보단 좀 작죠? 그래서 딱 네, 십오까지를 찾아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이제 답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일 번. 네. 자, 오늘도 문제 푸느라 고생 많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